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음, 제목이 어, 영어로 해놨는데요. 어, Sexual Problems in Diabetes 이렇게 해놨는데 어, 해석을 해보면은요, 어, 당뇨 환자들에게서 나타나는 어, 그런 어, 성적인 문제, 어, 성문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제로 어, 남녀 모두에 해당되는 어, 당뇨 환자의 성적인 문제를 극복하자. 자, 이렇게 했는데요. 자, 일단은요. 그 이렇게 오늘 제가 이렇게 어, 성적인 문제를 갖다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십구 금이 해당하는 이제 그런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데 어, 제가 이제 논문을 통한 그런 학술적인 이야기라서 어, 문제가 없을 거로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십구 금까지는 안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문제가 있어서 십구 금 해야 된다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십구 금으로 걸겠습니다. 자, 근데 왜 갑자기 뚱딴지 같이 어, 성적인 문제를 얘기하느냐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 십 일 정도 됐나요? 이렇게 우연하게 어, 두 분이 메일을 주셨어요. 어, 근데 이 공교롭게도 한 분은 그 포지티브한 내용이었고 한 분은 좀 네거티브한 아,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한 분은 이제 좋은 결과를 말씀을 하셨고요. 어, 성적인 걸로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거 비슷한 내용으로도 뭐 댓글 남겨주신 분도 한 분 계시거든요. 근데 이 두 분은 서로 다른 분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혹시나도 요걸 좀 짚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한 분은 이제 안 좋다는 쪽으로 메일을 주셨어요. 이제 그거를 갖다 이제 주된 어, 상담의 어, 주제로 삼은 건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다른 증상들을 쭉 설명하시다가 이렇게 한두 줄 그렇게 어, 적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오늘 하는 내용들도요, 어, 제가 만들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논문의 내용을 어, 봐야 되겠죠. 아, 그러니까 논문을 제가 직접 다 찾았는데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음, 바로 나왔네요. 이렇게 어, 학술 검색해서 여기서 어, 보면은 섹슈얼이랑 diabetes 요거 가지고 찾았어요. 그래서 어, 이천육 년부터 설정을 해놓고서 이렇게 찾았는데 쭉 찾아서 내려가 보니까 여기에 보면 아, Diabetes and Sexuality, Sexuality, Sexuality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찾아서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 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요, 그 보시면 어, 어디로 갔나요? 네, 보시면 자, 여기서 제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하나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가지고 온 걸 한번 이렇게 보면 제목이 이렇게 돼 있죠. Di-, Diabetes and Sexuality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딱 똑같이 그냥 당뇨병과 성욕이에요. 아, 그러니까 제목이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 안에서 이제 내용들 뭐 그 introduction 막 이렇게 있고 한데 어, 그거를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어, 보면 introduction 안에 있는 그 result예요. 그러니까 결과죠. 그래서 제일 위에 보면 아, male and female 이러면서 나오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남성과 여성의 아, 성기능 장애. 자, 요게 당뇨의 중요한 합병증이다 라고 이렇게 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요, 어, 그 다음 줄에는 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다음 문장이 어, 엄격하게 혈당 조절을 하면 성적인 문제를 늦추고 문제가 있다라면 그걸 개선하는 역할을 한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혈당을 낮추어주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아, 그 다음에요, 저 아래쪽에 보면 conclusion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아, 뭐라고 나오냐면 당뇨병은 환자의 성기능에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계속 이게 문제 제기만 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랫줄에도 보면 그 여기서부터죠. 여기 제일 뒤에 있는 아, diabetologist who 이렇게 되는 거, 제일 마지막 문, 그 단어부터요. 보면은 당뇨 환자들을 돌보는 의사, 아, diabetologist라고 하죠. 아, 근데 요 의사는 혈당 조절에도 노력을 해야 되지만 어, 성적인 불만을 갖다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역할을 또 해줘야 된다. 아, 왜냐하면 아, 이런 문제가 삶의 질을 아, 손상시킬 수 있거나 혹은 아, 다시 삶의 질을 좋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요. 어, 제가 그 다음에 어, 또 다음 거를 갖다 보게 되면은요. 그러니까 하나가 또 어떤 거였었냐면, 자, 여기서 보면 그 쭉 찾았는데 요 안에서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까지 놓고요. 아, 요 논문을 또 하나 찾았어요. 이것은 딱 우리 오늘 그 제목이랑 똑같죠. Sexual Problem in Diabetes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보면은 어, 요 내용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요거를 제가 어, 요거 말고 슬라이드로 이렇게 딱 마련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걸 또 가져왔는데요. 보시면 어, 요거, 요, 요, 요 논문은 제가 이렇게 처음부터 다 뒤져봤어요. 이렇게 어, 다 확인을 한 논문인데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거를 갖다가 하려면 이게 돈이 들어갑니다. 삼십일 점 오 불. 자, 근데 요거를 제가 어떻게 가져왔냐면 어, 제가 창을 안 열어놨네요. 그래서 보면 음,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 네, 여기서 지금 오픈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어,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이렇게 그림까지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거, 요거를 갖다가 제가 따로 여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제가 어, 저 여기서 보면 요 부분이죠. 어, 요 부분도 이렇게 여러분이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 보면 요 부분이거든요. 자, 제목. 자, 일단은요. 자, 봤듯이 당뇨 환자들의 성적인 문제들, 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죠. 그래서 보면 요 논-, 논문의 키포인트가 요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이 노-, 그 논문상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이게 제가 스크린샷을 받아서 오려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당뇨병이 있는 모든 성별의 사람들, 자, 요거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성별, 그러니까 남자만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 안에 내, 내용이 나와져 있는 게 요 발기부전 때문에 남자라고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텐데 그게 아니고 논문 내용은 모든 성별이에요. 그래서 어, 성기능 장애 위험이 증가한다라는 거고요. 당뇨병에 대해서. 성기능 장애에 대한 문의는 일상적인 당뇨병 치료의 일부여야 한다. 자, 그러니까 요, 그러니까 한, 하나의 당뇨병을 갖다가 하면서 요 같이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고, 어, 다양한 치료법이 존재한다라는 걸로 돼 있어요. 다양한 방법이 존재돼 있다라고 하면서 솔직하게 아, 제가 요 논문은 약간 좀 편협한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무튼 그래도 받아서 이제 해석을 해 본 거니까 그걸 기준으로 한번 다시 볼게요. 요 중간 부분에 이렇게 보면은요, it is increasingly 부터 여기서부터 제가 확인을 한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제 해석을 갖다 보게 되면 아, 남성에서 이디라고 나오는데 여기 이디는 어, 여기 erectile 아, dysfunction 해가지고서 발기부전을 갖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디 여기서는 이제 계속 이제 이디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그거를. 자, 그러니까 남성에서는 요 이디를 유발하는 여러 요인이 여성의 성기능에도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요 요인들이 어, 남성에서는 이렇게 나타나지만 그 요인들이 여성에게도 나타난다라는 게 점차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거 처음에는 이게 남자들한테만 나타난다고 믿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자들한테도 이렇게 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저 이거 그 그걸 갖다가 이제 introduction을 갖다가 보고서 그 제일 뒤에 it also부터 보면은 어, 혈관 질환을 유발해서 생식기로의 혈류를 방해한다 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어, 보니까 혈관 질환, 그러니까 혈관에 문제가 생기게 해서 그러니까 피에 관련된 문제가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는 거죠. 자, 그거, 그렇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했던 얘기가 people with 제일 뒤에 있는 것부터요. 보면은 당뇨 질환을 가진 사람은 고혈압의 혈, 고지혈, 고지혈의 혈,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 기타 내분비, 뭐 기능장애, 병적인 것이 나타날 수 있고 이와 관련한 치료는 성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아, 그러니까 또 당뇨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이걸 치료하다가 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쭉 이렇게 해석을 해봤어요. 그런데 결국은 나타나는 게, 자, 요렇게, 아, 드럭 쪽으로, 이렇게 약 쪽으로 이렇게 몰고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실데나필이라는 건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러니까 비아그라 같은 거 만드는 이제 그런 거예요. 근데 보면은 여기서 이거 이십오에서 백 밀리그램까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십에서 이십 밀리그램, 오에서 뭐 이백 밀리그램 이렇게 그 밀리그램 수가 있죠. 근데 보면은 거기에서 보면은 어 실제로 성관계를 하기 전에 몇 분 전에 먹어야 되고 몇 분 전에 먹어야 되고 하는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 몇 시간 동안 효과가 나타나는지, 그 다음에 뭐 주의할 사항은 뭐가 있는지 이제 그런 사항들이 나와 있는데, 어, 여기는 그 피디 파이브 엘에스라는 그런 거고요. 아이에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뭐 아까 아바나필 요것도 그렇고요. 이게 다 약이에요. 그러니까 그다음 여기도 아, 알프로스타딜 요것도 역시 아, 발기부전 치료제에 해당하는 거고요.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만 약이 아닌 거는 요건데요. 요거는 이제 그 진공으로 그걸 갖다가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어, 장치인 것 같아요. 그 장치로서 하면은 약, 아, 그게 삼십 분 정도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나눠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 결과적으로 보면 앞에서 보면 이제 여기서도 그랬고 그다음에 여기서도 그랬고, 그러니까 결국은 피와 관련된 것들이잖아요. 그 앞에서 봤던 그 논문에서도 얘기를 하는 것들이 어, 일단 문제가 생기게 되게 되는데, 자, 그런 것들이 보면은 여기서 보면 피로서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서 제가 어, 어떤 말씀을 드렸었냐면, 자, 오늘 이렇게 하는 내용들은 실제로는 요 그 성기능이 약해진다라고 이렇게 어, 실제로 논문들에서 계속 밝히고 있거든요. 근데 밝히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저한테 메일을 주셨던 분이 제일 처음에 주셨던 분, 그러니까 십 일이 아니고 아마 작년도 한 더워질 때쯤 이제 그때 저한테 메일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계신 분이 아니셨고요. 근데 어, 저한테 이제 뭐라고 말씀을 주셨냐면, 어, 피가 맑아지는 게 느껴지고, 어, 그 다음에 이게 어, 부부 생활이 더 잘 되더라, 건강해지더라 라고 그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자, 이제 그 얘기가 방금 지금 얘기했듯이 논문에서는 보면은 이게 다 혈관계 에서 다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우리 한당극 시작을 하면서부터 어떤 얘기가 계속 지속됐었냐면은, 어, 잠을 잘 자야 된다. 아, 그러면서 피를 맑게 해야 된다라고 해서 그쪽으로 계속 갔었죠. 그래서 피가 맑아지면 점, 피가 우리 몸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 그런 상황이 되면은 어떤 병균들이 있더라도 다 이겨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겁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어, 우리 여러분들 지금 계속 어, 소금 잘 드시고 계시죠? 그러니까 소금물로 해가지고 드실 건데요. 어, 평소에 그렇게 어, 잘 만드셔서 혈액이 깨끗해지도록 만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저 메-, 메일로도 그렇고 이제 댓글로도 이제 문의를 주시는데, 어, 이럴 때는 어떡합니까? 저럴 때는 어떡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시잖아요. 이제 그런 내용들이, 어, 하나같이 다 소금에서 기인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동영상을 처음부터 봐주시고, 아, 제가 이거 계속 동영상을 처음부터 봐주십사, 봐주십사 계속 하니까는 지금 이제 몇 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그 처음부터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그런 것들이 제가 이렇게 통계를 이렇게 보면은 그게 이제 제가 그 미루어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잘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아, 지금 하시는 거 그거 그대로 잘 하시면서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 원하는, 아, 그런 것들을 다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여기까지인데요. 어, 예. 그 변홍, 변영웅님 들어오셨네요. 어, 감사합니다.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좀 많이 안 좋으셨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 변영웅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억이 많이 나는데, 아, 그 뭐죠? 그 측정을 하시고 아, 기록을 하실 때랑 기록을 하시, 하지 않으실 때랑 그게 좀 차이가 좀 심하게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때도 저한테도 주셨지만 그 기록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록지에다가 계속 기록을 하시면서 한번 어, 하는 그런 습관을 좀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죠? 어, 지금 다시 또 올라가셨다라면 아마 기록을 잘 안 하고 계셨을 거예요. 그때 왜 어, 이백 대까지였습니까? 그러니까 백 대까지도 그 떨어졌던 것 같은데요. 어, 그 제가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 어, 당화혈색소가 어, 저한테 메일로 주셨던 것처럼 그렇게 나타나면은 어, 평소에 거- 그 저기 뭐죠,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해가지고서 음식 괜히 막 어, 줄여서 드시지는 마시고요. 음식 드시는 건 다 드셔가면서 어, 이렇게 나아가야 된다 그랬었잖아요. 그래야 몸이 건강해져요. 자, 그렇게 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어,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